갱은 안 당하는데, 아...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갱은 안 당하는데 음... 어차피 쉔은 라인전이고 다 내팽개치고 그냥 bottom 가가지고 bottom mid에 딱 궁 타고 텔 타고 해가지고 게임 터트리는 애라 감당 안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약간 피칼 가고 싶은데 나는 피칼 크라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First Blood. 에코 지금 샷건 치는 중. 미드루시안이 일 킬 먹는다? 롱 소드 하나 포션 하나 사온다? 바로 게임하기 싫어지죠? 그 전에 게임 끝나지 않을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시간 좀 벌어줘.
힘 못 써도 상관없어. 왜 why? 쉔궁이 있으니까. <laughs> 루시안, 루시안 공격력 십 버프. <laughs> 맞아. 그 전에 게임 터질 확률 높지. 쉔, 쉔 때문에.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나도 쉔이나 할까? 나도 그걸 돌카사가 막 어떻게 막아? 그냥, 그냥 라인 다 버리고 그냥 텔 타면 어떡해. 라인 다 버리고 텔 타고 궁 타고 하는데 쉔들은 무조건 밑에 키운다 이건데. 피칼 가고 우직하게 사이드나 돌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쉔 상대로 케일잭스요? 나쁘진 않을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선pick이었는데? 갖고 가, 사람들이 막 그래. 아니 카사님 말파이트나 마오카이 상대로 다른 챔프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챔프 어때요?
우린 함께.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니 내가 선pick이야. 내가 선pick이니까 이제 말파이트, 마오카이, 오른 이런 게 나오는 거지. 이제 다른 거였으면 저도 이제 대처 방안이 있죠. 내가 만약 후pick이었으면 오른 말파 마오 이런 거 보면은 그나마 제가 선pick이기 때문에 대처가 안 되는 겁니다.
데마시아는 영웅이 필요해.
쉔 궁탄테 이로 안 따라가지죠. 따라가시면은 날라가다 죽을지도. 어 이제 제가 선pick이 제가 선pick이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선pick이니까 쉔으로 이제 두들겨 패려고 하나봐요.
빠르게 없애주지.
아칼리? 아, 아칼리는 왜 따라가지냐고? 그거는 사기챔이잖아요. 신챔 버프. 뭐 리메이크 된 거니까 신챔이라 할게요. 신챔 버프입니다. 카밀도 신챔 판정 족같잖아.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신챔들은 판정이 그냥 날먹이 너무 많기 때문에.
눈을 공격해 발로.
하지만 옛날 챔프인데도 불구하고 판정 사기 스킬, 워윅 Q, 워윅 하세요 여러분. 사기챔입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까비.
눈을 노려!
어, 이 큐는 따라가지 않아. 텔포도 따라가지지 않나, 뭐 이 큐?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여러분들 도발 맞았어요, 말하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퀸 상대로는 선신발도 괜찮은데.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아! 아, 왜 안 먹어줘? 평타 날렸는데 안 무빙 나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피해 맛이 없어서 피 관리를 잘해야 돼.
길을 밝혀줘.
아니, 있었잖아! 아! 망했는데요? 라인전? 터졌는데요?
눈을 노려. 공중 폭격이다.
푸키 푸키! 푸키! 풀 빠졌대요. 음, 아, 수학의 맛이 안 나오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풀 없는 쉔. 아, 수학의 맛 사고 싶었는데. 라인도 나쁘지 않아서 괜찮음. 이 친구 이러면은 라인에다 텔 써야 될 확률이 높아, 높아졌어요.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어! 탈모 초기 증상인데 감사합니다. 한 대 맞았습니다. 두 대 맞았으면은 라인전 끝났는데 한 대 맞았어요. 오에노.
발로, 네 간식이다.
형님 텔 타세요. 저 경고했습니다. 형님 집 끊겼어요. 텔 타실 거죠? 저 미, 믿을게요. 텔 타시는 거. 피읍하고 있을게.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눈을 공격해 발로.
아, 사기챔 덤조사 왔네. 흠나 싸니까 덤조사인 건가? Oh my
정신 바짝
적을 처치했습니다.
god! 아니 왜 자꾸 도발 맞지 나? 뭐하냐? 걔는 너무 오랜만에 상대하는 건가? 아! 아!
다 해치워주겠어.
아, 와드 먼저 지울 거 십 원 더 먹을 수 있는 건데.
아니 도발을 한 번도 못 씹었어 여태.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눈을 공격해 발로. 저 녀석들을 주시해.
조심히 가세요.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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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풀 빠진 스노우볼 굴러가죠?
집중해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간 좀 벌어줘.
왜 안 끊었냐고요? 그냥 믿음이 있었는데요?
눈을 노려!
우리 팀이 안 죽지 않을까 하는 믿음? 믿음보다는 그냥 도박에 걸었는데 저거 끊으면 저 반피 넘게 나가거든요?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아, 아 대포 못 먹게 하려고 졸렬하게 때리는 것 봐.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발 아직 안 돌았잖아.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눈을 노려!
도발 쿨이 공중제이보다 더 긴데. 어이씨, 반응 개못하네.
지켜보고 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집 갔다 올게요.
함께야.
아, 뭐지? 너도 집 가야 되지 않아요? 몰, 몰가 밑인데? 라인전 하면 손해 아니야 너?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집 안 가세요? 그 피로 계속 라인전 하겠다. 몰가 올 때까지 버티겠다 이건데 저거는? 왜죠? 아!
반드시 흔적이 남는 거야.
아니 어떻게 한 번도 못 씹지 나? 사람 새끼인가? 아니 퀸 접을까요? Aging curve 진짜 왔나보다.
윗공기는 좀 어때?
아니 한 번도 못 씹었어. 진짜 왔나보다 aging curve. 어떡하죠? 진짜 왔나봐요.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미안합니다 여러분. 와버렸네요 드디어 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사실
더블 킬.
근데 오늘 진짜 느낌 없음. 날이 아닌가 봄. 하, 저 그래도 전판은 잘했잖아.
발로 계획대로 됩니까?
뭐야 우리 세트 정글이었어? 저 이제 봤어요. 우리 팀 세트 정글이었어요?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아, 비에고예요? 아.
눈을 공격해 발로. 지켜보고 있다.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아, 세트 정, 아, 비에고 정글이구나.
이 정도는 우습지.
얘가 와드라고? 얘가 와드라고? 얘가 와드라고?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
얘가 와드라고? 이거 표식 뜬다고 내 위치 뜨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점멸이요? 그러니까 점멸 안, 안 써도 되는데 사실. 쓸 거면 차라리 정화 쓸, 정화 쓰면 되는데. 아니 여기인지 여기인지 모르잖아. 여기인지 여기인지 여기인지.
가끔은 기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와드인가 봐.
윗공기는 좀 어때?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어함. 방어함.
발로 앞장서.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뭔데? 끝났네. 루시안 오 킬.
눈을 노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평생 못 이길 듯. 퀸으로, 아니 퀸이래. 에코로 루시안. 근데 뭐 일 킬 먹고, 먹었잖아. 이해가 갑니다. 일 킬 먹고 시작했는데 뭐 어떡하냐. 루시안인데 다른 챔프도 아니고. 존나 세긴 하잖아요. 뭐 어떡해.
정신 바짝 차려.
마음 아프다 내가 다. 루시안이, 아니 루시안이래. 에코가 뭔죄가 있겠어. 혹시 모르지. 진짜 체력 십 차이로 솔킬 따였을 수도 있어요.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롱 소드 차이로 그냥. 모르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오! 아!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에코가 그래도 먹었네.
시간 좀 벌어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희들이 뭘 너무 뻔해. 눈을 공격해 발로.
템은 뭘 갈까?
저 녀석들을 주시해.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감사합니다. 또 제가 또 예의가 바르잖아요. 네, 이런 거 뭐 감사하다고 해줘야지. 십 원 주는데. 작은 돈이라도 예, 쌓이면 이제 또 큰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린 함께야.
돌캐리 가능이냐고요? 글쎄, 루시안이 너무 센데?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눈을 노려!
죽어! 죽어!
발로만 영웅 취급받는 건가?
숟가락 살인마 죽어! 씨발 못 잡겠네.
눈을 공격해 발로!
씨에스도 못 먹고 이게 뭐람.
이리와 발로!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눈을 노려!
아! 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지금이야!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눈을 공격해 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런 거 보면 그냥 광전사 사야 되나 싶기도 한데. 광전사 살 거 사이드 푸시해야 되는데.
길을 밝혀줘.
나 안 갈 거다 얘들아. 나 진짜 안 갈 거야. 저 안 갈 거예요 여러분. 다 밑에 있거든요 저기.
눈을 노려!
무지성 푸시, 무지성 사이드 푸시 갑니다. 아, 광전사 살걸. 아,
데마시아 우리 손에 달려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가 나. 절대 안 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가 이나 하죠. 배짱 싸움해.
눈을 공격해 발로!
야, 막아 와서 니네가.
빠르게.
배짱 싸움해 슈가. 안 가, 안 가. 한 대가 쪼려가지고 왔죠? 네, 감사합니다. 아, 닌탑 아깝다.
광전사였으면은 좀 더 빨리 밀 텐데. 아, 후회 중.
눈을 노려!
아, 포탑 가지 말고 광전사 올릴걸.
가끔은 이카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은 거야.
아, 그니까 약간 똥심만 차라리 올리고 각을 좀 벌걸. 코어템도 너무 늦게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쉬운데.
정신 바짝 차려.
다음 행선지 어디죠? Bottom인가요? Bottom 가서 무지성 푸시하겠습니다.
우리 데마시아는 만만하게 보지 마.
와드가 없네. 크라켄 뜨면 그래도 노비 잡을만한데 쉔.
눈을 공격해 발로. 이리와 발로. 시간 좀 벌어줘.
뭘가 어딨지?
눈을 노려.
응? 뭐 와서 뭐하게? 아니, 너 온다고 뭐 쉔 못 잡자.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
얘 쉔 못 뚫지 않나? 난 뚫을 수 있는데 지금 이 정도 템이면? 뚫을만한데 이코어라? 얘는 못 뚫을 텐데? 뚫을 수 있나? 마저템 없어서 뚫나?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윗공기는 좀 어때?
응? 안 쳤는데?
우린 함께야.
아니 근데 이게 에코, 하, 내가 쉔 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에코가 왜 붙... 아니 내가 내가 쉔을 뚫을 수가 뚫을만 한데 나는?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상대 위치만 다 잘 알면.
눈을 공격해 발로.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눈을 노려! 지금이야! 또 발로만 노는 걸 수밖에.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실수 뭐야. 죽을 뻔했네. 아니 근데 공중제비 썼는데 진짜 이번엔 존나 빠르게 썼는데 쉔 도발 긁자마자 도발이 안 나.
전장의 지배자.
뭐 이거를 이거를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이거를 뭐라 해야 돼.
지켜보고 있다. 눈을 노려.
안 튕겨냈다고? 못 튕겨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에 진짜 빠르게 썼거든요? 도발 끊을 수 있어요. 예, 반응 자, 잘만 하면은. 그러니까 끊는다기보다는 같이 맞을 수 있어요. 같이. 같이 맞아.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로. 나도 도발 걸리고 쟤도 이제 튕겨내지고.
눈을 공격해 발로. 공중 폭격이다. 눈을 노려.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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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요. 서로. 그러니까 튕겨내지면서 나도 이제 도발 걸리고 쟤도 이제 튕겨내지고. 그러니까 뭐라 하지?
길을 밝혀줘.
그러니까 도발이 이제 하드 씨씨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뭐래, 평타만 이렇게 자기를 때리도록 조절하는 거라 뭐, 뭐 기절이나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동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저 녀석들을 조심해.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로, 네 간식이다. 눈을 노려.
제압되었습니다.
가끔 달라지는 법이야.
남.
같이 가서 먹어야겠지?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같이 가서 먹어야겠지. 혹시 레드 있나?
정신 바짝 차려.
음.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정신을 차려.
사이드 머가리 깨지도록 갑니다. 그냥 무조건 한타 안 해줘요. 쉔 잡고 할 거야 무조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뭐야, 폭갈 나오네? 왜 나오냐? 몰랐네.
도발 맞고 정화 쓰고 있으지 않았나? 그 쉔, 쉔 솔킬, 솔킬 딸 때?
시간 좀 벌어줘.
내 기억이 그랬던 것 같은데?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부시 한 번 안 와? 음, 아 근데 아 쉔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쉔 있어서 애매한데?
눈을 공격해 발로. 이리와 발로. 윗공기는 좀 어때? 우린 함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학살 중입니다.
바로 집 누르고 쉔 죽이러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마시대엔 영웅이 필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쉔 이거 올라갔네.
공허의
올라간 것 같다. 안 보이는 거니까 bottom push 안 하네. 올라간 것 같은데? 뛰어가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음, 이런 괜히 왔네. 그냥 bottom 밀걸.
눈을 공격해 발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리와 발로. 또 발로만 영웅 될 것 같은 건가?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해볼까? 진짜 이길 거면 이기는 건가? 왜 이기는 거지? 운영의 마술사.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아, 장난이고 우리 팀도 잘해줬어요.
눈을 노려. 지금이야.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어. 눈을 공격해 발로. 이리와 발로.
퀸이랑 피오라랑 비슷하죠. 예. 뭐 텔포 차이만 좀 있지. 성향은 비슷하지. 극한의 사이드 챔 도는 게 맞아.
다 해치워주겠어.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오씨, 죽을 뻔했네.
길을 밝혀줘.
징크스 궁이 있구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nse요? 안 써도 되던데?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체력 보니까 안 써도 되던데? 체력이 칠십칠이었나 남았는데 한 틱 남았어가지고 아니 칠십칠이면 안 죽지 않나?
전장의 지배자.
이리와 발로!
라는 생각 들어서 그냥 안 썼는데? 육십, 육십, 육십 뭐 바뀌었죠? 퀸은 애초에 갱을 당하면 안 되는 챔 아님 W도 있고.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이거 cool time, cool time 엄청 긴데? 사, 오십 초예요 라인전에서. 사, 오십 초인데 이 초 보이는 건데 안 당할 순 없지.
정신 바짝 차려.
맘처럼 쉽게 되지 않죠. 오십, 오, 사, 오, 사십, 사십 초라 잡아도 사십 초 중에 이제 이 초만 잠깐 볼 수 있는데 그게 맘처럼 쉽지 않지.
저 녀석들을 주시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아,
지금이야!
음.
시간 좀 벌어줘. 지켜보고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뻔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리와 발로! 우리가 해치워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뭐 다 보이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이제 뭐 갱을 안 당하는 걸 떠나서 그냥 무지성 다이브는 다 대처하기 힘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이씨.
승리!
무지성 다이브? 알아도 죽는 경우도 허다한데 뭐.